산리오 문구, 신입사원 키트 등 크리스마스 선물 추천 영상입니다. 포차코와 마이멜로디를 포함한 다양한 선물들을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산리오 포차코 케이스 문구 세트, 크리스마스 선물로 최고 23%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요. 어린이집, 유치원, 초등학생 단체 선물로도 훌륭해요. 예쁜 연두색 케이스에 문구류가 가득. 4위입니다. 모나미 네임펜과 메모패드 세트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선명한 녹색 네임펜과 실용적인 메모패드로 학습 능률을 높여보세요. 41% 할인 혜택으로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산리오 마이멜로디 문구 세트가 깜찍한 핑크빛으로 당신을 설레게 해요. 24% 할인된 가격에 득템할 기회. 학용품 세트를 특별한 가격 6,400원에 만나보세요. 사랑스러운 마이멜로디와 함께 즐거운 학교 생활을 시작하세요. 2위입니다. 신입사원을 위한 멋진 시작. KITLAB 베이직 웰컴 키트는 공무원 기관 입사 선물로 완벽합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실용적인 사무용품 구성으로 업무 능률을 쑥쑥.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1위입니다. 놀라운 예술 수정의 세계로 섬세한 그림을 위한 훌륭한 지우개 연필이 33% 할인. 꼼꼼한 디테일 표현을 도와줄 거예요. 지금 10,450원에 득템하고 예술.